지난 22일은 세계 생물 다양성의 날이었습니다. 유엔의 3대 환경 협약 중 하나로 생물종의 다양성을 이해하고 보존하기 위해 제정된 날입니다.
최근 전남 고흥에서 멸종위기에 처한 물고기를 지키기 위한 의미 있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보도에 김신혜 기자입니다.
4cm 남짓한 작은 민물고기가 물속을 이리저리 헤엄칩니다. 미꾸리과 어류로 수심이 얕고 자갈과 모래가 깔린 소하천 바닥에 사는 우리나라 고유어종 좀수수치입니다. 좀수수치는 전남 고흥반도와 거금도, 여수시 금오도 일대 등 매우 제한적인 장소에서 서식하는데 하천정비공사와 골재 채취 등으로 서식지가 줄면서 멸종위기 1급으로 분류됐습니다.
사람이 잘 살기 위해서 멸종위기종이 살고 있는 서식지를 자꾸 변형시키고 건드리고 있기 때문에 개체수가 줄어들어가고 있는데.
고흥에서 개체 복원을 위한 방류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번에 방류된 좀수수치는 지난해 5월 고흥 거금도에서 채집한 뒤 인공증식한 개체 2,000마리입니다. 좀수수치의 기존 서식지의 개체수를 늘리는 방식으로 지난 2020년과 2022년에 이어 이번이 세 번째 방류입니다. 첫 방류 때는 개체수가 늘었고 지난해에는 자연 집단 서식지가 새롭게 확인됐습니다. 지난 2019년부터 멸종위기종 좀수수치 복원 연구를 시작한 국립생태원은 앞으로 6개월 동안 모니터링을 진행한 뒤 관련 연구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어느 정도 확산을 하고 분포 지역이 넓어지는지를 좀 우선적으로 확인을 할 거고, 차후에는 서식지 이제 그 복원, 서식지 복원이 또 방류만큼 중요하니까 서식지 복원에 대해서 서식지 연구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처럼 멸종위기종을 지키기 위한 다양한 노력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국립생태원은 시민들도 하천의 쓰레기를 무단으로 버리거나 무분별하게 물고기를 잡지 않는 등 작은 것부터 실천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